그러니까 프리드리히 빌헬름 1세는 이렇게 군인들을 사랑하고 스스로도 굉장히 강한 군인이 되고 싶었어요. 강한 군인으로 보이고 싶었어요. 그런데 신체적 약점이 있었습니다. 노후의 모습 한번 볼까요? 여기 보이시죠? 이 모습이 아마 배는 뭐 노후로 갈수록 점점점 나오게 되었을 텐데, 이 프리드리히 빌헬름 키가 굉장히 작았대요. 키가 한 150cm 정도였다고 하는데, 지금 저 그림에서 보이는 것보다 더 뚱뚱했을 것 같은 게 말년에는 거의 100kg 정도가 나갔을 정도라고 해요. 자, 그러니까 작고 뚱뚱하니까 뭔가 위험 있는 군사로 보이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인지 프리드리히는 키가 큰 남자들을 좋아했습니다. 당시만 해도 이 유럽 그 남자들 평균 신장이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 165cm 정도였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프리드리히 빌헬름은 무조건 키 180cm 이상의 병사들로 채워진 프로이센 제6연대라는 거인 부대를 만듭니다. 그러니까 원래 프로이센 6연대는 1675년에 창설된 평범한 보병연대였어요. 그런데 프리드리히 빌헬름이 6연대를 거인 부대로 만든 거죠. 사실 당시 평균 키가 165cm라는데 프로이센 내에 180cm 이상 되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별로 없었겠죠. 그죠? 그래서 거인병들, 키가 큰 남자들을 돈을 주고 데리고 오거나 또 외국에서 납치해와요. 오스트리아 외교관 중 한 명은 하노버에서 이제 공공마차를 타고 오던 중에 키가 너무 크다는 이유로 프로이센으로 납치되어 온 거예요. 그런데 저는 외교관입니다. 제발 살려주세요. 라고 겨우겨우 빌어서 풀려났을 정도로 키 큰 남자들을 잡아다가 <laughs> 군인으로 만들었다는 거죠. 또 이제 우호관계를 맺고 싶은 나라에서 이 키 큰 남자들을 프리드리히에게 선물로 보내기도 해요. 이 오스만 제국 술탄이 선물로 보내기도 하고, 표트르 대제는 키 큰 병사를 보내주는 대신에 호박방을 장식할 예술품을 받아가기도 했죠. 그리고 이것만으로도 부족하다는 생각을 했던지 키 큰 병사들을 빨리 만들어낼 그럴 방법으로 키가 큰 병사들과 키가 큰 여자들을 결혼을 시킨 거예요. 그러면 키가 큰 아이가 태어나겠지? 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런데 이 애가 태어나서 애가 자랄 때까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생각밖에 키 큰 사람 둘이 결혼을 했는데 키가 별로 자라지 않는 아이들, 키가 평범한 애들이 태어나곤 해서 또 실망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프리드리히는 이 키 큰 병사들 머리 위에 반짝반짝 빛나고 길쭉한 이 모자를 이제 미트라라고 하는 모자인데, 그렇지 않아도 키가 큰 사람 머리 위에다가 저 기다란 미트라까지 씌워가지고 키가 더 크게 보이게 만들어 놓고는 혼자 막 흐뭇해 했던 거예요. 그리고 이 부대를 굉장히 아꼈기 때문에 절대 실전에는 투입하지 않고 사실상 의장대로만 이제 사용을 했는데, 왕의 근위 연대로 궁전을 지키게 했다고 해요. 그런데 이 키 큰 병사들 부대를 얼마나 늘리고 싶었던지 3,200명 정도 규모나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틈만 나면 이 키 큰 육연대 병사들을 모아놓고 열병 퍼레이드를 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역시 멋있어 하고 흐뭇해하거나, 또 이 키 큰 병사들의 초상화를 그려가지고 침실에 걸어놔요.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감상을 하면서 굉장히 흐뭇해했다고 합니다. 이 부대에서 가장 키가 큰 병사는 핀란드에서 온 다니엘커 에노스라고 하는데 키가 무려 234cm였다고 해요. 프리드리히는 프랑스 대사에게 나는 세상 아름답다는 여자들 다 의미 없어. 여자한테는 별로 흥미가 없는데 이 키 큰 병사들이야말로 나의 약점이라오 라고 얘기를 했을 만큼 이 키 큰 병사들에게 약한 모습을 보였다고 하네요. 그리고 나중에 1740년에 죽음을 맞게 되는데, 죽음을 앞둔 상황에서도 신하들이 이 6연대의 병사 수백 명을 데리고 와서 프리드리히 1세의 병실 앞에서 이제 퍼레이드를 막 벌이게 해요. 창문으로 그걸 보면서 아, 역시 멋있어 하면서 죽어가는 와중에도 크게 기뻐했다고 합니다. 프리드리히 빌헬름 1세는 신하들과 가족, 주변 사람들을 대할 때도 군대식으로 거칠게 대하고 강하게 통치하는 걸 좋아했는데요. 자식들을 대할 때도 똑같은 방법으로 대하게 됩니다. 프리드리히 빌헬름 1세의 뒤를 이은 아들이 바로 프리드리히 2세죠. 근데 사실은 그 위로 형이 두 명이 있었어요. 그런데 프리드리히 1세의 첫째 아들이 딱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너무 기뻤겠죠. 나의 뒤를 이은 왕세자가 태어났구나 하면서 세례식을 하게 되는데, 굳이 이 갓난애기에게 왕관을 씌워야 되겠다면서 갓난애기 머리에다가 강제로 이렇게 왕관을 꽉 씌운 거예요. 그러다가 머리에 상처가 나서 그게 감염이 돼서 이 첫째 아들이 사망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또 곧이어서 둘째 아들이 태어났는데 첫째 아들의 죽음이 어떤 반성이 되지 않았던지 강하게 키워야 돼 하면서 생후 11개월이 된 아기를 군대 사열식에 데리고 가요. 그리고 아기가 있는 옆에서 대포를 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소리에 너무 놀라서 아기가 경기를 일으켜서 쇼크사로 죽게 됩니다. 자, 이렇게 두 명의 아이가 사망을 했고 그 다음에 태어난 이제 프리드리히 2세가 될 왕세자 프리드리히가 이제 태어났는데요. 남편 때문에 두 아들이 죽었으니까 왕비는 얼마나 슬프고 화가 났겠어요. 남편 프리드리히를 정말 증오했죠. 참고로 프리드리히 왕비는 영국 조지 1세의 딸 조피아 도로테아였는데요. 남편 때문에 아들 둘을 잃었다며 정말 증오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식 잃은 슬픔에 힘들어하고 자신을 원망하는 말을 하는 왕비를 본 프리드리히 어떻게 했을까요? 시끄러! 하면서 아내를 구타해버립니다. 그리고 왕비 주변에 있는 시녀들까지 툭하면 프리드리히의 폭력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 아들을 잃었음에도 프리드리히 1세의 자식 교육관은 바뀌지 않아요. 왕세자로 책봉된 아들 프리드리히는 어려서부터 군사훈련에 참관을 해야만 했죠. 프리드리히 1세는 아들 프리드리히가 6살 되던 해에 이거 선물이야 하면서 크리스마스 선물을 주는데 딱 열어봤더니 거기는 장난감 군인 풀세트가 들어있었어요. 군기가 있고 군복 있고 정밀하게 만들어진 군복도 있고 그리고 대포가 있었는데 대포가 발사까지 되는 굉장히 정교한 장난감이었어요. 당연히 내 아들이라면 이 장난감을 좋아할 거야 라면서 기대를 품고 아들을 딱 봤던 프리드리히. 그런데 아들 프리드리히는 이 귀한 장난감을 보고도 별로 관심을 가지지 않고는 이렇게 악기랑 악보가 있는 쪽으로 가서 악기를 막 만지면서 노는 거예요. 원래 이 아들 프리드리히는 이 할아버지를 좀 더 닮은 것 같아요. 예술과 문학에 좀 더 관심이 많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 프리드리히 빌헬름은 너무나 큰 실망을 한 거죠. 그래서 이놈 자식 안 되겠어. 나랑 똑같이 만들어야겠어 라고 생각을 했던 건지 6살 때부터 완벽한 군대식 생활을 하게 합니다. 아침에 똑같이 병사들과 같은 시간에 대포 소리에 기상을 해요. 그리고 병사들과 똑같은 스케줄로 훈련을 받게 하는데요. 130명으로 구성된 중대를 만들어주고는 자, 지휘해봐 라고 어린애한테 지휘를 맡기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하고는 성향이 좀 많이 달랐던 프리드리히는 이를 너무나 힘들어했고 훈련, 사냥, 사격, 군 지휘 이런 거를 다 싫어했어요. 그런데 이 무서운 아버지에게 그런 말을 당연히 할 수가 없었겠죠. 그리고 아들이 실수를 할 때마다 아버지 프리드리히는 역시나 어린 아들을 폭행하고 막 때리고 엄하게 다그치게 됩니다. 아들을 때리는 이유도 진짜 다양했는데요. 날씨가 너무 추워서 손에 장갑을 꼈더니 이만한 일에 추위를 타? 하면서 때리고, 또 음악을 사랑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아버지 몰래 숲속에서 플룻을 연주했다고 해서 때리고, 움츠러든다고 때리고, 때릴 이유는 너무나 많았죠. 그런데 다행히 이 아들 프리드리히는 굉장히 똑똑한 아이여서 10살이 되기도 전에 이 군사 교본을 달달 외웠다고 합니다. 자, 물론 이거는 당연히 똑똑하고 명석한 머리 덕분이기도 했지만 다 외울 때까지 맞아야만 했으니까 아버지의 매질 때문에라도 외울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왕세자 프리드리히는 이런 가혹한 환경에서 성장을 했지만 굉장히 영특해서 군사에 대한 어떤 지식뿐만 아니라 문화에 관심이 많았다고 했잖아요. 문화와 예술에 관심이 많았다고 했잖아요. 라틴어, 시, 철학, 음악 등에 다 재능을 보이게 됩니다. 하지만 아버지 프리드리히가 보기에는 그런 건 아무 쓰잘데기 없는 그런 잡다한 것들이잖아요. 남자는 오로지 강함으로 승부를 본다. 아니 쓸데없는 시, 철학 뭐 이런 게 다 무슨 소용이야. 약해 빠져가지고 너 덜 맞아서 그래. 사람은 맞을수록 강해지니까 좀 더 맞자 하면서 또 때리는 거예요. 왜 사람을 계속 때리고 뭐 이러다 보면 미움을 가지게 되면 미움이 점점 더 커지잖아요. 그러니까 아들의 이런 문학적 성향, 예술을 사랑하는 성향이 너무나 싫다 보니까 아들에게 불만을 가지게 돼서 밥을 먹다가도 때리고 산책을 하다가도 때리고 이렇게 됩니다. 아까 숨만 쉬어도 때렸다는 게 바로 이런 거죠. 사실 왕세자 프리드리히 외에도 아이들이 많이 있었어요. 프리드리히 1세와 왕비 사이에는 7남 7녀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자신의 뒤를 이을 왕세자 프리드리히 외에는 다른 자식들은 관심을 주지 않았어요. 관심 받기라서 신경을 안 썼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런 다른 자식들이 맞지 않았냐? 또 그건 아니에요. 때리긴 때리는데 단지 이제 왕세자처럼 뭐 군대식 교육을 시킨다든지 이런 걸 하지 않았던 거예요.
자, 그렇게 아버지로부터 폭력과 학대를 받고 자란 아들 프리드리히 10대 중반쯤 되니까 이제 반항을 조금씩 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아니 네가 지금 아버지한테 반항을 해? 하면서 또 그걸 누르려고 하니 더 심한 폭행이 이어지게 되고 두 사람은 계속 대립각을 세우게 됩니다. 아버지 프리드리히는 이 왕세자 프리드리히 꼴도 보기 싫다면서 저녁 식탁에 맨 끝에 앉아서 밥을 먹게 하고 밥을 먹다가도 밥 먹는 꼴이 기분이 나쁘다면서 마구 때려요. 근데 또 되게 웃긴 게 맞으면 당연히 움츠러들잖아요. 겁먹고. 그러면 움츠러들었다고 또 막 때려요. 그러다가 너무 화가 나서 아버지 그만하세요! 하고 딱 잡잖아요. 그럼 아니 이 녀석 잘했어 하면서 <laughs> 매질을 멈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들이 뭔가 강한 모습을 딱 보이면 어 자식 이러면서 오히려 기뻐했다는 거예요. 자, 이러다 보니 아들 프리드리히는 아버지에 대한 반감이 날이 갈수록 심해졌고 어느 날 영국을 막 욕을 하면서 아버지가 영국을 지지하는 놈들은 다 사악한 놈들이야 라고 비난을 해요. 아내가 영국인인데요. 그러자 아들 프리드리히가 저는 영국이 좋습니다. 최소한 영국 사람들은 저를 좋아하거든요. 라고 대들었다가 또 맞습니다. 자, 이렇게 아버지 프리드리히는 아들을 학대하는 것이 거의 버릇이 돼서 막 다른 신하들이 보는 앞에서도 막 왕세자를 면박 주고 모욕 주고 때려요. 어떤 날은 얼굴을 그대로 때려버리고 어떤 날은 머리카락을 다 쥐어 뜯어놓고는 그대로 열병식장으로 걸어가라고 하기도 해요. 자, 이렇게 계속 학대를 받던 아들 프리드리히 결국 참다 참다 내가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생각을 해서 영국으로 탈출할 계획을 세웁니다. 이제 아버지에게서 벗어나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자신의 절친한 친구였던 한스 헤르만 폰 카테에게 얘기를 했고 이 한스가 이 탈출을 돕게 되는데요. 아들 프리드리히가 갑자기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아버지는 엄청나게 분노를 했겠죠. 이놈의 자식이 지금 도망을 가! 하면서 막 화가 나서 난리가 났어요. 자, 이 모습을 봤던 프리드리히 누나 빌레미네 공주가 있었는데 이때를 회상하면서 아버지는 나를 보자마자 격노에 사로잡혔다. 얼굴은 시커매지고 눈은 불이 난 듯했고 입에는 거품을 물고 외쳤다. 이 더러운 악당아, 어디서 감히 내 앞에 나타나느냐. 당장 이 애를 내쫓아라. 네 망할 동생에게 가버려! 라고 외쳤다. 라고 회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프리드리히가 또 딸의 얼굴을 수차례 때려버리죠. 자, 그래서 이때 이 빌레미네 공주가 너무 많이 맞아서 실신을 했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프리드리히 빌헬름의 이런 모습을 프랑스, 영국 대사들이 다 보게 되는데요. 왕비가 이러다가 우리 아들 죽겠다 싶어서 오스트리아 대사 제켄도르프를 붙잡고 제 아들을 살려주실 분은 황제 폐하뿐입니다. 제발 황제께 전해주십시오. 제 아들을 구해주십시오 하고 빌었다고 합니다. 아들 프리드리히는 무사히 영국으로 탈출을 했을까요? 안타깝게도 프리드리히 탈출극은 <laughs> 실패하게 됩니다. 사실 프로이센은 그동안 탈영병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 탈영병들을 잡아오는데 특화가 되어 있었던 거예요. 아까 말씀하시는 대로 추노꾼들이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 도망간 왕세자 한 명쯤 잡는 거는 너무나 쉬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들 프리드리히는 다시 아버지 앞에 잡혀오게 되는데요. 아버지 프리드리히는 너무나 화를 내면서 군법 회의를 열어서 이 군사가 무단 탈영을 한 거니까 너를 사형시키겠다 라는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들을 죽이려고 한 거죠. 이 일은 유럽 전역에 다 소문이 나서 이슈화가 되고 대사인 제켄도르프가 황제에게 보고를 올리면서 당시 신성 로마 제국 황제였던 카를 6세가 아유 그래도 아들인데 그러면 되겠나 하면서 왕세자의 탄원을 호소하게 되고, 그제서야 프리드리히 빌헬름은 그래 그러면 사형은 시키지 않을게, 죽이지는 않을게 하면서 감옥에 가두어 놓습니다. 그 대신에 왕세자의 탈출을 도왔던 친구 한스 헤르만 폰 카테에게 사형을 집행하는데요. 왕자를 불러서, 프리드리히를 불러서 친구가 참수되는 장면을 목격하게 해요. 이때 프리드리히는 너무나 충격을 받아서 제발 친구 대신 내가 죽게 해달라고 빌었다고 하는데요. 친구가 죽는 장면을 보고 결국은 실신을 했다고 합니다. 사실 이 왕세자 프리드리히는 이 동성애 성향이 있었고요. 이 한스 헤르만 폰 카테는 프리드리히와 그냥 우정을 나누는 친구가 아니라 연인 관계였을 가능성이 더 많았다고 하죠. 그러니까 연인을 눈앞에서 잃었던 것입니다. 프리드리히는 18개월 동안이나 감금되어 있다가 석방이 되었지만 이 왕세자로서의 모든 지위를 되찾을 때까지 착실히 아버지가 시키는 모든 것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이 대사 제켄도르프의 중재로 별로 결혼 따위 하고 싶지 않았지만 이 영국 왕실인 하노버 가문의 방계 집안의 딸인 엘리자베트 크리스티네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혼 후에는 최소한의 독립과 자유를 얻게 되죠. 나중에 프리드리히 2세 이야기를 할 때 또 이야기하게 되겠지만 두 사람의 결혼 관계는 사실 썩 좋지 않았겠죠. 당연히 원치 않은 결혼이었으니까요.
자, 이렇게 아내와 자식들에게 폭력을 행사하고 학대를 일삼던 프리드리히 빌헬름 1세. 아들 프리드리히가 28세가 되던 해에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남편이 죽고 마음고생을 많이 했던 그의 왕비 역시 같은 해에 사망을 하게 되죠. 아버지가 죽으면 자식들은 당연히 슬퍼해야 되는데 프리드리히 빌헬름의 자식들은 너무나 기뻐했다고 하고, 특히 큰딸 빌헬미네 공주는 아버지가 돌아가셨다 하면서 파티까지 벌이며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너무나 독선적인 군주였기 때문에 백성들도 그의 죽음에 기뻐했다고 하네요. 프리드리히 빌헬름 1세의 장례식에 참석한 유일한 자식은 바로 왕세자 프리드리히였는데요. 사실 그도 왕위 계승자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참석을 한 것이지 다른 자식들은 아무도 아버지의 장례식에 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프리드리히 빌헬름 1세는 평생 강력한 군대를 만드는데 평생을 바쳤지만 사실 자신의 치세 동안에는 전쟁을 거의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아들에게 나는 평생 근검절약해서 너에게 넉넉한 재산과 8만 명이 넘는 정예군을 남긴다. 절대 군대를 함부로 줄이지 말고 또 유럽의 어떤 군주도 믿으면 안 된다라는 유언을 남기죠. 그리고 함부로 전쟁을 하지 말라. 신께서 그런 전쟁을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꼭 전쟁을 해야 한다면 신민들에게, 그러니까 백성들에게 전쟁을 왜 해야 되는지 반드시 설명을 해야 할 것이다 라는 말을 남기기도 합니다. 아들 프리드리히는 이제 프리드리히 2세로 즉위를 하고 고문과 언론 검열을 없애고 종교적 차별을 금지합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유언과는 달리 이 프로이센은 오스트리아 왕위 계승전쟁, 7년 전쟁, 바이에른 계승전쟁 등 수많은 전쟁에 참전하게 되죠. 프로이센을 확고부동한 이 북독일 최강국이자 유럽의 군사대국으로 키운 계몽군주로 평가받는 프리드리히 빌헬름 1세. 하지만 그의 독선과 학대로 아내와 자식들은 평생 고통 속에 살아야만 했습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Sudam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